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한 이 저녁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일 저녁 말씀 전하는 것이 제 차례인데 마침 이번 주 토요일 날 제가 섬기는 창신교구가 베트남으로 아웃리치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말씀 전하면서 그 선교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여러분께 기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모두 성도이고 또 교회입니다. 성도가 성도다운 성도되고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평생 동안 마음속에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마음 써야 할 것이 한 가지가 있다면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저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히 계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충만히 계시게 할 수 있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안에 계시는 사람이 성도이고 하나님께서 그 성도 안에 충만히 계실 때 성도다운 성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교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 교회이고 하나님께서 그 교회 안에 충만히 계실 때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됐습니다. 이렇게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된 우리 모습을 성경이 어떤 모습으로 표현하기도 하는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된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이 세워지고 사람들이 모이고 한다고 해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진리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 그것이 진짜 교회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최근에 이단 사이비 교회의 교주의, 교주가 목사라는 이름을 달고 그렇게 했던 추악한 일들이 티비를 통해서 또 매체를 통해서 다 폭로가 됐습니다. 이재땡 목사라고 들어봤을 겁니다. 만민 땡땡 교회, 이단 사이비 교회입니다. 수만 명 모입니다. 제가 상당교회 오기 전 교회에 있을 때 그곳에 빠졌다가 나오게 된 그런 집사님이 우리 교회 집사님이셨어요. 그때 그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그분을 통해서 여러 번 듣게 됐습니다. 저는 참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집사님, 만민 땡땡 교회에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거기에 그렇게 많이 빠져서 몰려 있습니까? 집사님은 왜 그 만민 땡땡 교회에 빠져 들어갔습니까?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거기 예배 드리면 그분 대답하기로 정말 분위기가 대단하다는 겁니다. 딱 예배 드리면 분위기가 이미 압도가 돼요. 신비스러운 단상 분위기로부터 시작해서 온갖 예배 중에 퍼포먼스, 그리고 거기에 반응하는 신도들의 반응과 표정, 뭔가 이게 있다, 이 교회는. 뭔가 그것이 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는 것 같은 그런 뭔가 있어서 사람들이 혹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데 계속 그 교주 그분께서 자기가 행한 그 기적들, 그리고 그 기적의 어떤 은혜를 입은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면서 은근히 자기를 이렇게 높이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다 반응을 아름답게 하는 거죠. 그것을 보면은 처음 간 사람도 그거 보면서 진짜 뭐가 있다, 특별히 뭔가 마음에 갈급함이 있는 그런 사람들, 그렇게 빠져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거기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 피부로 와 닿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간절히 필요한 사람이 찾아왔는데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이루는 하나님 우리 안 보이잖아요. 근데 거긴 눈에 보이게 만들어 놓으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음속에 품기보다 눈에 보이는 그분을 믿고 당장 뭔가를 얻기를 원하는 그런 것이 훨씬 더 쉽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길 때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신 너희의 신이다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반응을 하면서 다 백성들이 그 앞에 엎드려 절하고 난리가 났어요. 우리 생각으로, 우리 생각으로 어떻게 우상을 세워놓고 그렇게 거기다 절할 수 있는가? 이런 의문이 들겠죠, 당연히. 그런데 그들은요, 방금 얼마 전에 그 출애굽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고요, 홍해가 갈라지는 것들 다 봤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고요. 그러면서도 그들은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에 절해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가? 금송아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금송아지가 어떻게 만들어졌죠? 백성들이 자기의 보물들, 금폐물들을 꺼내서 그걸 녹여서 만들었습니다. 그 금송아지는요, 나의 소중한 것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나의 마음, 나의 기대, 나의 욕심, 나의 간절한 바람, 거기가 들어가 있는 것이 금송아지예요. 근데 그것이 금송아지가 되자 그것이 잘못된 확신으로 된 거예요. 하나님처럼 여겨진 겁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행하신 출애굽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때가 얼마 되지 않은 아주 마음의 은혜가 넘치는 때였습니다. 그 감격과 흥분과 은혜가 여전히 자리하고 있는 그 상황, 계속 누리고 싶었겠지요. 그런 은혜의 삶이 계속 지속되기를 바랬겠지요.
근데 그런 은혜를, 능력을 행하신 하나님 눈에 안 보이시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놀라운 일을 행하신 그분이 바로 이 금송아지다라고 지목을 딱 해주니까 혹한 겁니다. 특별히 그들의 지도자의 한 명이라고 하는 아론이 이게 그분이다 이렇게 지목을 하니까 그들의 마음에 잘못된 기대와 그런 상황이 딱 들어맞으니까 그 금송아지에게 얼마든 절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요, 우리가 하나님 아닌 것을 우리 마음에 모셔놓고 하나님이라고 착각하기 쉬운, 하나님 아닌 걸 모셔놓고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며 섬길 수 있는 그런 모습과 너무 비슷한 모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진리이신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그분을 우리 중심에 제대로 모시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성도 되려면, 교회가 진짜 교회다운 교회 되려면 그 안에 진리이신 하나님이 충만히 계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그 하나님께서, 진리이신 하나님께 충만히 계셔서 다스리시는 성도 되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충만히 계셔서 임재하시는 그런 복된 교회, 영광스러운 교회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땅히 이것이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죠. 우리 모두의 간절한 소망, 또한 추구해야 할 최고의 영적 가치입니다. 어떻게 그러면 하는 것이 이 진리신 하나님 우리 안에 충만히 계시게 하는 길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많은 예들 중에 하나의 중요한 모델이 되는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제 눈에 이 본문 속에서 확 들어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딱 보시고 거하실 만한 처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너희들은 이렇게 해라라고 그 방법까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무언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그 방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무엇인지가 너무 중요해지겠지요. 이 내용이 무엇인지 이십 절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건축 이미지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건물 이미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인 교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집을 지을 때 이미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세 개가 크게 필요합니다. 집을 지을 때 집이 그 위에 세워져도 절대 흔들리면 다 무너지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아야 될 중요한 기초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기초 위에 그 집을 세울 터가 중요합니다. 터를 닦죠. 그리고 실제로 그 위에 건물이 세워지는 것, 이 세 개가 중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의 이미지하고 딱 들어맞는데, 그러면 이 기초가 뭔가? 오늘 본문에, 오늘 본문에 그 기초 모퉁이 돌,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주신 예수님께서 교회의 기초, 모퉁이돌, cornerstone, 그리고 그 위에 닦아진 터가 뭐라고 그랬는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라고 했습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뭔가? 쉽게 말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사람들이죠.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헌신했던 선교사님들이라고 생각하면 쉽겠습니다. 순교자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그의, 그들의 복음을 위한 희생과 헌신과 순교 피값으로 말미암아 그 터 위에 이제 건물이 세워지는 거죠. 우리가 바로 건물이 돼서 교회의 지체가 된 겁니다. 이 원리는 주님 다시 오신 뒤에 어디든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똑같이 몸된 교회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세워지는 똑같은 원리가 됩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교회가 세워지는 구체적인 방법이 어떤 것인지, 건물이 세워지는 방법이 이십일 절에 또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이 건축의 재료는, 건물의 재료는 나를 포함한 영혼, 사람입니다. 그것이 연결되어서 성전이 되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냥 두면 쓸모없는 버려질 재료였어요. 근데 누군가가 그것을 가져다가 다듬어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의 한 일부가 되도록, 그렇게 재료가 되도록 도운 겁니다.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면서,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함으로, 나눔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연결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복음을 통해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버려질 재료가, 그냥 놔두면 버릴 재료가 갑자기 자기 스스로 일어나서, 일어나서 나는 성전의 재료가 되겠다면서 벌떡 일어나서 딱 붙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가 그것을 가져와서 다듬어서 이렇게 세워줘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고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순교까지 하는 그런 뭔가가 있어야지 세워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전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계속 될 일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종말이 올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적으로 주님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고 연약한 교회를 세우고 헌신하며 순교의 각오로 그렇게 섬기시는 선교제 선교사님들을 돕고 이를 위해 기도하고 마음을 모으고 사랑을 모으고 정성을 모으고 기도하고, 그렇게 계속 하는데 중요한 거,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겠다는 겁니다. 함께 지어져 간다는 말이 무엇인지 결론이 나옵니다. 내가 주님이 거하실 아름다운 처소가, 가장 복된 처소가 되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우리 교회가 생명 살리는 일, 가까이는 복음 전하는 일, 조금 더 멀리는 지역을 섬기고 지역 연약한 교회를 섬기고, 조금 더 멀리 나가서는 열방을 향하여서 선교사임을 감당하고 선교사님들을 돕고 하는 그런 모든 일을 우리 교회가 함께 할 때 하나님이 거기에 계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열심히 예배하고 내 개인의 신앙을 지키는 것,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힘드니까 그것조차도 힘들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거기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회를 삼아서라도 이 귀한 선교사에게 동참하게 되는 것, 그것이 정말 나에게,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충만히 거하게 하시는 축복의 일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인 우리 개인이나 우리 교회에 진짜 축복이 되는 결론의 그런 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생명 살리는 일에 함께 할 때, 선교하는 일에 함께 할 때 하나님은 거기 충만히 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제가 교구와 교회를 섬기는 목사로서 어떻게든 성도님들 안에 개인으로나 교회로나 하나님이 충만히 그곳에 거하시게 하도록, 복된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도록 돕기 위해서 열심히 뭔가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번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저희 교구 김덕규 선교사님, 파송 선교사님의 사역을 도우러 베트남으로 아웃리치를 떠나게 됩니다. 정말 제가 봤을 때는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도록 할 수 있는 정말 축복의 기회예요. 저는 어떻게 해서든 이 기회를 통해서, 특별히 제가 교구 섬기는 목사니까 우리 교구 성도님들이 어떻게 되든 그분이 이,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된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할까, 그걸 도와야겠다, 이런 마음이 큰 거예요. 근데요, 해외 아웃리치의 특성이 있잖아요. 특성이, 특징이 다 갈 수 없다는 겁니다. 모두가 같이 갈 수 없고 소수 인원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상황과 여건이 돼야 가는 겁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가지, 않, 가지 않는 사람들은 내가 안 가니까 자연스럽게 가든 말든 하는 상대적 무관심이 되는 거예요. 또 무관심하게 되는 것도 좀 그렇지만 못 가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한쪽의 마음 가운데 가까운 곳에서도 전도할 사람이 많은데 굳이 그런 많은 비용 들어가면서 그렇게 먼 곳까지 갈 필요가 있는가 하는 그런 약간의 부정적인 마음들 자연스럽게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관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고 부정적인 마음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건, 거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인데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정말 우리에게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어떻게 이 교구 식구들을 함께 데리고 갈 수 있을까? 어떻게 이 일에 함께 하여서 이 일을 통해서 가는 사람이나 보내는 사람이나 정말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실 아름다운 처소가 좀 더 되어갈까, 복된 처소가 되어갈까 하는 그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제도 함께 세워져가는 창신교구 이렇게 잡았어요. 그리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론을 내렸어요. 그 땅에 직접 가지 않더라도 우리 교구 식구들이 이 선교팀을 내가 파송하는 어떤 대표자로, 나 대신해서 가는 그런 대표자로 파송하는 자 입장에 서서 진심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사랑 보내서 파송하는 자가 된다면 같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구체적인 방법도 찾았습니다. 충분히 각 개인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창신교구에 속해 있는 모든 가정 가정이 이 일에 관심을 갖고 기도와 사랑으로 함께 가면 되겠다. 가서 우리 집 짓게 살아가는데 거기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한 끼 식사를 주님 대접하는 마음으로 거기에 벽돌을 사서 내가 가진 않지만 기도와 사랑을 보면서 그 벽돌을 그 집에 딱 끼워 넣으면은, 그리고 축복하고 함께 기도하면은 내가 함께 갈 수 있는 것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마음을 모으고 또 그들의 마음을 끌어내기 위해서 기도하고 고민하고 생각하다가 창신교구에 속한 전 가정 식구들 가정에게 다 제가 제 마음을 담고 꿈을 담은 기도 편지를 써서 그래 구역장님 통해 다 발송을 했습니다. 기도 편지 한번 사진으로 좀 보여주세요. 이게 앞면인데 오른쪽에 제 마음을 딱 했고 왼쪽에 이 선교의 이미지를 그림으로 또 그리고 뭐 기도 제목 부탁하고 이랬습니다. 그 다음 어떤 어떤 사역이 이루어지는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떤 마음으로 가는지 꿈을 나눴습니다. 저기다가 이 중에 주제가 맞는 이미지를 만들어서 하나 넣었는데요. 그 다음 사진 하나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네, 이거예요. 저 말고요. 어, 교회 이미지죠. 교회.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인 교회 이미지인데, 여러분 저기 단원이 스물두 명 얼굴이 다 나와 있는데 되게 행복한 병아리들, 표정이 활고 밝고 환하고 기뻐 보이죠? 기뻐 안 보입니까? 다 설정샷입니다. 원래 저분들의 표정이 저러지 않았어요. 제가 이걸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저렇게 되어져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기쁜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을 그리면서 사진을 찍으려는데 다 얼굴이 굳어 있어가지고 정말 얼마나 제가 사진 찍는데 별 이렇게 쇼를 다 하면서 막 찍었는지 겨우 나오는 얼굴이 저 정도인데, 선교 준비하면서 그래도 얼굴이 많이 밝아졌습니다. 저는 저 그림 생각하면서 그렇게 믿었습니다. 우리가 이번 아웃리치를 다녀오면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충만, 충만히 거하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저 얼굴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걸 믿었습니다. 그리고 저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은 저 가운데 네모칸 박스예요. 창, 상당교회 창교우 하면서 가운데, 가운데 박스 하나가 있는데 그게 함께 you, 당신, 기도 편지 받는 사람이 당신 여기 함께 갑시다. 내가 여기 들어가야 되는구나. 직접 베트남에 가지는 못하더라도 여러분 함께 갈 수 있습니다. 함께 가야 됩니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우리가 갔다 왔을 때 같은 은혜를 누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함께 처소가 되기 위해서 함께 갑시다. 이런 마음이 담겨져 있는 메시지였어요. 실은 여러분, 어, 기도 편지 나눠서 뭐 재정 후원을 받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께서 시작할 때부터 이미 다 저희가 할 수 있는 충분한 재정을 다 채워줘 버렸습니다. 근데요, 함께 가려면 저렇게 해야 됐었어요. 마음으로 함께 가고 기도로 함께 가야 하기 때문에. 기도 편지를 나누면서 제가 구역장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라고. 정말 근데 기도로 함께 하는 것 중요한데요. 기도가 중요한데요. 그래도 물질 있는 곳에 마음 있잖아요. 저는 우리 교구가 마음 모아서 정말 밥 한 끼, 만 원 한 장, 밥 한 끼 그걸 모아서 그 땅에 집 한 채만 딱 세웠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렇게 했는데 오늘 제가 어떻게 됐나 싶어서 보고를 받았는데요. 어, 지난 이 주 동안 감동된 분들이 사랑을 모아주셔서 집이 두 채를 훨씬 넘는 사랑이 모아졌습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냥 함께 가는 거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이미 있는 거예요. 제가 한 교, 구역에 예를 들면은 어, 우리 이은신 권사님네 그 초신자 할머니 되게 많으시거든요. 권사님이 그 예배 중에 하면 이렇게 비전을 나누고 했나 봐요. 근데 거기에 초신자 할머니, 완전 초신자 할머니들이 여럿 계시는데 초신자 할머니들이 자기 노령연금 쪼개가지고 봉투에다가 뭐 오간난 이렇게 이름 써가지고 오만 원 하신 분도 계시고 막 그래요. 그걸 보면서 우리 파송받는 우리도 너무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이번에 하게 될 주사역은 집짓기 사역이에요. 집짓기 사역이 주사역인데 주변 동네에서 우리가 가져간 옷이나 수건이나 선물도 나누면서 사람 사랑 나누고 또 미용 봉사도 하고 그럴 것입니다. 또 여러 복지시설 방문하고 거기서 사랑을 나누고 그럴 계획입니다. 주사역은 집짓기 사역입니다. 그 나라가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막 복음을 마음대로 전할 수 없습니다. 다 허락받고 해야 됩니다. 서, 당연히 선교사님 사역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하는 사역이 집짓기 사역인데 그 집짓기 사역을 <clears throat> 하면서 그 거점 지역에 그냥 복음을 전한다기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고 싶은 거예요. 선교사님께서 그냥 지난 십칠 년 동안 그 사랑을 부어준 그 지역에 선교사님 얼마나 환대하고 그들에게 호의를 베푸는지 몰라요. 저는 당장 그 복음의 씨앗들이 다 이러면서 교회 막 다 나오고 그러진 못하더라도 저는 언젠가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게 될 날이 분명히 있게 될 줄 저는 믿습니다. 사진 하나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것이 작년 베트남 방문했을 때 집짓기 사역의 대상이 됐던 집의 내부 모습입니다. 이런 집을 에게 선물을 드리는 건데 해와 비바람을 막을 수 없는 곳에 사는 그들, 정말 이런 사람들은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평생 자기 힘으로는 그냥 이 해와 비바람을 막을 조그만 벽돌집 하나 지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줍니다. 연결된 세 가정에게 집을 지어드리게 되는데 누구인지도 잘 몰라요. 근데 저는 하나님께서 꼭 필요해서 우리와 연결시켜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힘을 모아서 집 몇 채 짓는 거 어렵지도 않아요. 저 혼자도 그냥 할 수만 있다면 마음만 먹으면 몇 채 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 모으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요, 그랬을 때 저 집을 선물로 받는 저 사람들에게는요, 평생 일어날 수도 없을 것 같은 그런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해 주실 때 있잖아요. 우리가 집을 선물로 그 가정에 드릴 때 이 집 주인이 될 사람들에게도 그 집과 함께 선물로 하나님의 사랑도 전달되고 구원의 은혜도 기적처럼 전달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여러분 함께 축복하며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진 하나만 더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 집을 선물로 받은 집 주인과 선교사님 부부 같이 사진을 찍은 겁니다. 다음 사진. 작년에 비전교회 부장, 부감 권사님들하고 그 선교사님 사모님 같이 사진 찍은 건데 두 사진 다 여러분 느껴지는 게 있어요? 되게 기뻐 보이고 행복해 보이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설정 아닙니다. 제가 이 사진 찍으면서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그들이 우리가 전해준 그 집, 하나님의 사랑을 선물로 받으면서 행복해하는, 정말 너무 감사하는 그런 모습, 그런 마음, 그 웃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분들이 이렇게 웃도록 하기 위해서 그 더운 선교지에서 고생하시면서 조마조마하시면서 그들을 웃도록 하기 위해서 노심초사하며 피땀 흘려 섬기시는 선교사님이 그 옆에 그 사람들이 웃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서 우는 그 웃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교사님의 사역을 도와서 선교지 한 영혼을 웃게 하려고, 선교사님을 도와서 무엇인가 마음 모아 해보려고, 부족하지만 기도하고 애쓰고 헌신하고 그렇게 뭔가를 모아서 그렇게 함께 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위를 보고 하나님이 진짜 고마워하시지 않을까? 이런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 이런 우리 가운데 충만히 계셔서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을까? 하나님 웃게 만드는 우리가 진짜 축복의 사람이 아닐까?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상당교회가 하나님이 거하실 아름다운 처소가 되기 위해서 더 아름답게 함께 세워져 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창신교구가 상황과 여건이 돼서 먼저 가게 되지만 우리 온 상당교회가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 살리고 교회를 섬기고 세우고 선교 일들을 하는 일에 함께 기도와 사랑과 마음을 모아서 감당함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은혜 주시기 합당한 처소로 그렇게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월 오일부터 십일까지 저희 잘 다녀오겠습니다. 기도로 함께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온 교회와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거하실 아름다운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함께 세워져가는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 살리고 연약한 지역 교회를 섬기며 선교사님의 사역을 돕고 열방을 향한 선교 사역을 우리 모두가 마음 모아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그 가운데 오셔서 은혜 부어주시고 싶은 마음이 넘치는 그런 복된 교회 되도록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